아, 피규어 깔려다가 아침부터 초콜릿 먹고 있습니다. 아, 이 심장이 안 좋아지는 느낌은 뭐지? 안녕하세요. 짠. 저번에 랜덤투유에서 뽑은 디즈니 초콜릿입니다. 제가 저번에 여기서 피규어를 못 찾아가지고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셨더라고요. 피규어 초콜릿 안에 들어있다고. 짠. 응? 이렇게? 자, 오늘은 피규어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거 다 까먹어야 되나? 피규어, 아, 어? 이건가 보네? 이게 피규어인가? 이거 어떻게 뜨는 거야? 아, 엄청 귀엽네. 이 설명서도 있네요. 피규어 한 마리. 자, 우선 여기다 놔두고. 어, 떠먹으라고 얘기했네. 한번 맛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요. 아, 첫 끼를 초콜릿 먹게 생겼네. 어, 괜찮은데? 어, 맛은 나쁘지 않아요. 살짝 크런키 느낌? 음, 괜찮다. 많이는 못 먹겠다. 자, 두 번째 초콜릿. 어우, 이게 다 들어있네? 여기 있습니다. 오. 아, 초콜릿 다 어떻게 하지, 이거? 트기만 하면? 자, 세 번째. 아, 이거 다 들어있구나.
오, 다 달라, 다 달라. 다 들어있어. 얘는 뭐, 얘는 뭐 없네? 얼굴이. 아, 이거 초콜릿 어떻게 하지? 오, 돼지. 자, 응? 이 쌓여만 가는 초콜릿들. 자, 그리고 이게 인터넷 찾아보니까 디즈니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엘사도 있고 많이 있더라고요. 어, 이게 중복이 나오는가 보네. 중복? 아, 중복이 나오네. 똑같은 거 세 마리. 이것도 중복이다. 중복. 짠. 핑크 돼지. 자, 다 깠습니다. 짠. 다 깠고요.
자, 나머지는 중복이네요. 얘 미키마우스 같이 생긴 애가 세 개가 나왔네. 얘 두 개 나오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어, 한 개가 없다. 여기 있는 애들 아닌가 보네. 이 핑크 돼지가 없는데? 핑크 돼지가 나왔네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저한테 남은 건 이 초콜릿들. 이 초콜릿으로 아침밥 채우게, 이 초콜릿으로 아침에 밥 먹게 생겼네요. 초콜릿 먹방이나 찍어볼까? 음, 맛은 나쁘지 않은데 아침부터 초콜릿을 먹으니까 심장이 안 좋아지는 것 같다. 끝! 동영상 촬영.